영탁이 서울가요대상 4회 수상의 비결은? 팬 광고가 시부야에 등장, 일본 방문하나. 서울가요대상 2024에서 영탁은 10월 월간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트로트 상을 포함한 사관왕의 영예를 안았다. 이는 그의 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한 결과로 국내외에서 그의 인기를 증명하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된다. 특히 서울가요대상 팬투표에서 영탁은 K-팝 월드 초이스 솔로 부문, 인기상, 트로트상, 서울가요대상 본상까지 4개의 주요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 그의 음악적 성취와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를 한껏 느낄 수 있었다. 이번 사관왕을 통해 영탁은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졌으며 트로트 장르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인물로 다시 한번 그 존재감을 알렸다. 그의 활동을 꾸준히 지지하는 팬들은 서울가요대상에서의 영탁의 수상을 기념하기 위해 기부 행사까지 진행하며 팬들과 가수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을 강조했다. 또한 일본 시부야 중심가에서는 영탁을 응원하는 팬 광고가 등장할 예정으로 그의 인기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뻗어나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로 해석된다. 이 기회에 영탁과 같은 트로트 가수가 글로벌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은 트로트가 더 이상 한정적인 장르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팬들은 영탁의 음악이 한국 대중음악의 여러 매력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하며 그가 향후 펼칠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치고 있다. 하지만 영탁의 인기가 주목받는 가운데 같은 트로트 스타인 이찬원과의 비교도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큰 인기를 얻었지만 각자의 음악적 스타일과 팬층에서 차별화를 보인다. 이찬원은 청량한 이미지와 성실함으로 젊은 팬들을 끌어들이며 그의 트로트는 전통적인 감각에 현대적인 색깔을 입히며 확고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최근 서울가요대상에서 팬투표를 통해 상위권에 오르며 여전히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이 그를 다시 한번 돋보이게 했다. 영탁과 이찬원의 공통점은 두 사람 모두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하며 트로트 팬층을 확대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영탁은 좀 더 넓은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특히 해외 팬들 사이에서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일본 시부야의 광고와 같은 팬들의 자발적인 응원은 영탁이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탄이라 할 수 있다. 영탁의 팬덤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었던 중요한 원동력이다. 팬들은 그의 노래와 활동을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서 그와의 깊은 소통을 통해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영탁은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무대 매너와 성실함, 그리고 트로트 장르에 대한 진지한 애정을 통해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얻고 있다. 이러한 점이 그의 인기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이번 서울가요대상에서 영탁의 팬들이 보여준 기부 행사는 팬덤의 성숙함을 나타내는 좋은 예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팬들은 영탁이 이룬 성과를 기념하며 그의 이름으로 사회 취약 계층을 위한 후원금을 마련해 기부 활동에 참여했다. 이는 팬들과 가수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이 결실을 맺은 사례로 평가되며 이러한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영탁과 이찬원의 인기를 비교하는 질문은 팬들 사이에서도 활발히 논의되고 있다. 이찬원의 경우 젊은 층의 팬들이 많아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는 특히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사이의 팬들 사이에서 강한 인기를 얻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팬미팅이나 생일 이벤트, 팬 광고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결속을 다지고 있다. 반면 영탁은 더욱 넓은 연령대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그만의 진지한 이미지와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트로트 장르에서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대중적인 접근을 시도해 온 영탁은 특히 중장년층과 10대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러한 다양한 팬층을 형성한 영탁은 해외에서도 큰 호응을 얻으며 글로벌 팬덤의 존재감을 더욱 확실히 했다. 영탁과 이찬원의 음악적 스타일은 그들의 인기의 근원이라 할 수 있다. 이찬원은 주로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밝고 신나는 무대를 펼친다. 팬들에게는 에너지를 주는 존재로 다가가며 그와 소통하는 과정에서 많은 팬들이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고 있다. 반면 영탁은 그의 감성적이고 진중한 무대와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이 팬들에게 큰 신뢰를 얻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음악적 스타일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며 그가 만들어내는 무대는 항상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영탁과 이찬원은 각기 다른 스타일로 트로트를 대중에게 알리고 있으며 두 사람 모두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로 평가된다. 트로트가 전통적인 장르에서 벗어나 글로벌 무대에서도 주목받는 오늘날, 영탁과 이찬원은 그들의 고유한 매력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재조명하고 있다. 그들의 활동을 지켜보는 팬들의 관심은 계속해서 집중될 것이며 향후 그들이 펼칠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는 점점 커져가고 있다. 영탁과 이찬원의 활동을 통해 트로트 장르는 이제 단순한 한국의 전통 음악이 아니라 글로벌하게 확장 가능한 장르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두 사람의 매력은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꾀하는 모습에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들이 선보일 음악적 성과가 더욱 기대된다. 마지막으로 이 기사를 마치며 팬들에게 한마디 전하고 싶다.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 덕분에 영탁과 이찬원, 그리고 트로트 장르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한 걸음 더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아티스트의 행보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공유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들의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영탁의 음악적 여정과 성과. 영탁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길을 넘어 장르의 한계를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왔지만 과거에는 주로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어왔다. 그러나 영탁은 그 전통적인 이미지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화시키며 새로운 세대와도 소통할 수 있는 매력적인 트로트 음악을 선보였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입혀 세련되면서도 대중적인 접근을 가능하게 했다. 특히 영탁은 그만의 독특한 음색과 표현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면을 가지고 있어 감성적인 노래에서부터 에너지 넘치는 무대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 장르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었고 대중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이미지를 각인시켰다. 또한 영탁은 음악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존재감으로도 두각을 나타냈다. 그가 등장하는 무대에서는 항상 특별한 에너지가 느껴지며 팬들과의 소통이 더욱 강조된다. 그의 무대 매너는 매우 진지하고 프로페셔널하지만 동시에 팬들과의 유대감을 중요시하는 모습이 돋보인다. 이러한 점은 그가 팬들과의 관계에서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영탁의 음악적 성과는 단순히 수상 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매 앨범과 곡마다 새로운 도전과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더욱 확립하고 있다. 그가 발표한 트로트 곡들은 대중적으로 사랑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만의 예술적 감각을 발휘한 작품들로 평가받고 있다. 이는 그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혁신을 추구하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증명하는 부분이다.